잠 자다가 갑자기 나는 쥐 딱 3초. 누르면 바로 풀리다는 이곳 생명의 위급 신호를 밝힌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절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되는 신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번쯤들 경험하셨을 텐데요. 여러분들 잠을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는 경우들 이때 딱 3초 정도 특정 부위를 누르면 바로 풀리는 곳이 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이고, 그냥 쥐 난 거죠. 나이 들면 다 그래요. 하지만 20년 넘게 진료실에서 수천 명의 환자를 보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현상은 단순한 쥐가 아닐 수 있고 경우에 따라 생명의 위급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35분 동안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해부학, 신경혈관 전해질, 심장 신호까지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 잘 보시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꿀팁 정보 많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쥐. 먼저 우리는 이 쥐가 뭔지 정확히 짚고 가야 합니다. 의학적으로 쥐는 급성 근육 경련, acute muscle cramp 입니다. 특징은 대략 이렇습니다. 갑자기 발생하고 극심한 통증을 동반하며 근육이 돌처럼 굳어버리고 이런 증상이 수초에서 수분 동안 지속되는 것을 말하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단순 쥐는 누른다고 바로 풀리지 않습니다. 스트레칭하거나 시간이 지나야 서서히 풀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3초, 어떤 한 지점을 누르면 바로 풀려요. 이렇게 말하는 환자분들이 계십니다. 이때부터 저는 속으로 생각하죠. 아, 이건 근육 문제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 그럼 환자분들께 제가 꼭 확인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디를 누르십니까? 대부분의 답변은 놀랍도록 비슷합니다. 공통적으로 지목하는 부위. 종아리 중앙보다 약간 위쪽, 안쪽 깊은 곳, 혹은 무릎 뒤 오금 중앙 부분, 발목 안쪽 복사뼈 위 2, 3cm 지점. 여러분, 이 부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혈관과 신경이 함께 지나가는 바로 생명통로라는 거죠.
특히 미주신경 반사, 정강신경, TBL nerve, 정맥 판막 압력 변화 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곳 매우 중요한 자리라는 곳이죠. 즉, 누르는 행위 자체가 근육을 푸는 게 아니라 신경혈류 신호를 강제로 리셋하는 것입니다. 그럼 왜 잠자는 중에 발생하는가? 여기서 두 번째 핵심 질문입니다. 왜 꼭 잠을 자다가 생기나요? 여러분, 놀랍게도 우리 몸은 수면 중 다음과 같은 상태가 됩니다. 혈압 저하, 심박수 감소, 근육 펌프 기능 정지, 정맥 혈류 정체, 전해질 균형 변화. 특히 새벽 2시에서 5시 사이, 이 시간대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이상 증상이 뭘까요? 바로 심근경색, 뇌졸중, 치명적 부정맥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몸이 가장 취약한 시간에 다리가 먼저 신호를 보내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다리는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이기 때문에 혈액순환 문제, 신경 전달 문제, 산소 부족, 이 가장 먼저 나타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신호가 생명의 위급 신호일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중 다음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단순 쥐가 아닐 가능성이 크니 한번 체크들 해보세요. 위험 신호 체크리스트. 1번 누르면 2에서 3초 안에 즉시 풀린다. 2번 반복적으로 같은 쪽 다리에서 발생한다. 3번 새벽에만 발생한다. 4번 평소보다 피로감, 숨참이 있다. 5번 손발이 차거나 6번 심장이 가끔 덜컹거린다. 위와 같은 경우 우리가 의심해야 할 것은 초기 말초혈관 질환, 심부정맥 순환장애, 심장 리듬 이상 전조, 전해질 불균형, 특히 마그네슘 칼륨, 신경 압박성 허혈 신호. 특히 제가 가장 경계하는 것은 야간 반복성 다리 경련 플러스 즉각 해소 패턴입니다. 누르면 바로 풀리니까 괜찮은 줄 알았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빨리 풀린다는 건 문제가 사라졌다는 뜻이 아니라 문제가 신경반사로 잠시 가려졌다는 뜻입니다.
마치 화재 경보음을 끄는 것과 불을 끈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그러면 병원에 꼭 가야 하는 기준은 또 어떻게 될까요? 다음 중 2개 이상 해당되면 반드시 병원에 오셔야 합니다. 한 달에 2회 이상 반복되거나, 항상 같은 부위이거나, 새벽에만 발생되거나, 다리가 자주 붓고 최근 갑자기 쥐가 시작되었거나, 가족력, 심장 뇌혈관 질환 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반드시 병원에 오셔서 혈액검사, 전해질, 심전도 검사를 하시고 하지 혈관 초음파 및 추가 필요 시에는 신경전도 검사들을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잠자다 쥐가 나는데 딱 3초, 특정 부위를 누르면 바로 풀린다. 그건 단순한 쥐가 아닐 수 있습니다. 몸이 가장 약해진 시간에, 가장 먼 곳에서, 가장 빠른 방식으로 지금 순환과 신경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 라고 말하는 내 몸의 삐뽀삐뽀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저는 20년 넘게 진료하면서 그때 병원만 왔어도 라는 말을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기억하셨다면 여러분은 이미 한 번의 위험을 피하신 겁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